안녕하세요, 어리벼리입니다. 저는 현재 북마케도니아 스코페에 와 있고요. 오늘 스코페에서 세르비아의 베오그라드로 가는 날입니다. 전날에 야간 버스를 예매를 했어요. 가격은 이십오 유로. 유럽에서는 야간 버스를 타본 적이 없거든요. 동남아시아에서는 야간 버스를 엄청 많이 탔는데 여기 유럽에선 처음입니다. 그래서 어떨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터미널에 와 있는데요. 돈이 남아가지고 한국마트에서 라면을 좀 샀어요. 근데 부피가 꽤 있다 보니까 가방에 넣기가 힘들어서 지금 이 자리에서 부셔 먹으려고 합니다. 이 라면을 부셔 먹는 게 좀 아까워서 끓여 먹으려 했는데 여건이 되지가 않았어요. 수출용이라 그런가? 면 상태가 씹어 먹기 좋은 상태는 아닙니다. 끓여 먹어야 돼, 이런 거. 음. 짐 싣고 이제 버스 타려고 합니다. 음. 출국 심사랑 입국 심사까지 하고 계속 자고 있는데요. 이십 분 동안 쉰다고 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제 자리가 계속 잘 수만 없는 구조예요. 비켜줘야 돼요. 다섯 시 사십삼 분에 도착했어요. 가서 자다 일어나서 짐 정리를 해야 돼요. 호스텔이 가까워서 걸어가는 중입니다. 잠시 쉬는 중인데요. 너무 무거워서 영상도 못 찍겠어요. 세르비아 여기 수도로 넘어오니까 뭔가 건물들도 높고 차량도 많고 그런 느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스텔 찾았는데 아홉 시에 가야 돼요. 여기 짐 놓고 다른 데 갔다 오겠습니다. 저는 호스텔에 짐을 놓고 밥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사실 버스는 야간 버스지만 열두 시에 타가지고 다섯 시 반 정도에 도착했으니까 사실상 다섯 시간 삼십 분밖에 안 탄 거거든요. 그래서 몸은 안 힘든데 계속 휴게소 들리고 이렇게 잤다 깼다 해가지고 밥 먹으면 지금 딱 졸릴 느낌이에요. 여기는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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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 면이 더 맛있어 보여. 에? 아, cash. 오케이. 맛있다. 기름 잘 자래. 맛있네. 끝장내버림. 잘 먹었어요. 기름진 중국 음식 먹었으니까 입가심을 하려고는 아니고 그냥 슈퍼에 들렸다가 이 맥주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샀어요. 여기서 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 지금 완전 시원한 상태라 벤치만 보이면 바로 앉아서 먹을 생각입니다. 안 되겠어요. 벤치가 안 보여. 어떻게 지금 맥주 식어가. 아, 승질나. 지금 맥주 식어서 안 된단 말이에요.
어우, 오, 음, 중식의 느끼함을 날려주는구만. 낮에 외국인들이 길맥하고 있으니까 사람들 이상하게 보는 거 아니야? 음료수인 척 들고 가야지. 불리고 있어요, 불리고. 너무 매워서 맵. 지금 베오그라드 여행해보려고 나왔거든요. 사실 세르비아는 잘 모르던 나라였는데 도시가 굉장히 깔끔하고 자그레브 느낌도 나면서 널찍널찍하고 예쁘더라고요. 원래 세르비아도 올 생각이 없었는데 점점 서유럽으로 가면서 이제 지나치게 된 나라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물가가 저렴해요. 그래가지고 또 쉬다가 가려고 왔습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한번 돌아다녀 보려고 나왔습니다. 여기가 크로아티아랑 사이가 안 좋다 하더라고요. 예전에 여기가 인종, 인종범죄? 아무튼 인종청소 같은 거를 했, 했다가 나토의 개입으로 중지됐대요, 이게. 그때 사건 이후로 이유 가입도 안 되고 그런 나라라고 합니다. 잘은 모르는데 대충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또 스타벅스가 한국보다 저렴하대요. 지금 시작을 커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사람 많네. 에스프레소가 이백이십, 카페라테가 삼백, 아메리카노가 이백이십, 톨 사이즈겠죠? 그란데 사이즈가 이백칠십인데요. 챙겨줘야 되거든요. 두 개만 챙길게요. 저는 이제 어디 갈 거냐면 여기에 특이한 피자를 팔더라고요. 천구백구십칠 년인가? 좀 오래된 현지인들이 좀 사랑하는 피자집이 있대요. 현-, 이탈리아인들이 보면은 기겁할 것 같은 그런 피자 스타일인데 좀 흥미로워가지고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리가 유명한 거리라고 합니다. 사카다리자 거리라고 해서 이렇게 와, 노래 안 트니까 좋다. 바로 트는 곳 발견. 여기가 돌바닥이라 발목 조심해야 돼, 발목. 코로나 이후에 여행하니까 전 세계에 진짜 다 저렇게 배달 가방 들고 다 저게 생겼어. 여긴데 벌써 사람들 있죠. 와, 엄청 조그만데 어떻게 주문을 해야 되는 거지? 아, 이렇게 있네. 토핑을 얹는 건가 봐요. 비프 샐러드랑 치킨 샐러드, tuna 샐러드 이렇게 여러 개 있네요. 여러분, 이런 피자가 나왔습니다. 피자 위에 이렇게 토핑을 얹어주는 건데 요런, 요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걸 엄청 많이 사가시네요, 다들. 신기하네. 예?
음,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피자에 그 garlic dipping 소스 뿌려 먹잖아요. 그 위에다가 완전 뿌린, 뿌린 맛. 맛있는데? Heavy한 거 좋아하는 한국인들에게는 음, 토핑이 오십이고 피자가 백이십이다. 세르비아가 좋은 게 free 와이파이가 꽤나 있어요. 이 인터넷도 십이 기가바이트에 삼천삼백 원? 일주일 정도 사용하는데 인터넷도 저렴하고 속도도 좀 꽤 빠른 것 같아요. 저는 마저 이 거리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엄청 긴 편은 아닌데 예쁘네요. 이 거리 말고도 또 다른 거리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 거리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잔잔하게 그냥 돌아다닐 수 있어서 좋습니다. 여기는 완전 그 광장 느낌 나는구나. 여기도 오래된 거리라고 하거든요. 굉장히 자그레브랑 유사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날이 흐리면서 뭔가 맑으면서 오도 방정이네요. 켄자 미할라? 미하엘라? 몰라, 아무튼 발음하기 어렵네요. 네, 여기는 이제 브랜드 매장들이 들어서 있고요. 아, 여기 이렇게 팝콘을 파네. 오, 여기가 옥수수 최대 생산지인가? 그래서 이렇게 걸어다니면 팝콘을 좀 많이 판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서 먹는 팝콘도 원산지 보면 세르비아인 경우가 많대요. 옥수수 좀 먹어볼까 봐요. Hello, how much? 아, 천 이백, 이천사백 원 정도 하겠다. 여기 또 옥수수 먹어봐줘야죠. 음, 달달하니 뭐 나쁘지 않네요. 좀 구운 지 오래돼서 그런가? 말랐어, 말랐어. 그래도 달긴 엄청 다네요. 그래서 이 길로 쭉 가면은 어, 요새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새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요새 가가지고 또 전망 한번 봐줘야죠. 요새 들어가 봅시다. 문은 다 이렇게 생긴 것 같아, 요새도. 아, 이게 너무 좋다. 잔디에 앉아있는 사람들도 좋고. 오, 강도 보이네요? 저게 사바강인가? 저기 무슨 동상 같은 게 있네요. 아, 이거 들어갈 수가 있구나. 아이고. 근데 동상이 굉장히 노출이 심하네. 한 손에는 칼, 한 손에는 새를 들고 있네. 여기 딱 어디 누워있으면 딱 좋겠다. 틈만 나면 쉬어야 돼요. 이거 더 예쁘네. 쫙 튀었다, 여기가.
저는 이제 그 통풍맨, 런닝맨이 추천한 맛집에 가고 있습니다. 거기 가서 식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free 와이파이가 너무 잘 돼서 솔직히 진짜 유심 안 사도 여행하기 좋습니다. 이런 데 또 어떻게 찾았대? 뭘 먹어야 되지?
Chicken breast, and you give a potato with this.
Chicken breast? Okay. Okay.
Do you like maybe a spicy pepper?
Oh, I like spicy. 팔십 나왔는데 깎아주셨어요. 음, 만두 같다. 터키에서 이렇게 파는 것 같은데. 음, 우와, 짱 맛있다. 어, 비싸게 나왔는데 닭가슴살 때문인 것 같은데. 음. 저에게는 너무 건강한 맛이랄까. 두 번은 안 갈 것 같습니다. 통풍맨 미안해. 갈증 나서 콜라 하나 사 먹고 갈게요. 콜라는 백이고 이거는 백십이네요. 아, 소화된다. 저는 잠시 숙소에서 잠시 쉬다 나왔고요. 여기 성마르카 교회가 바로 앞에 있어서 요것부터 보고 가려고요. 베오그라드의 두 번째로 큰 정교회라고 합니다. 예쁘다, 되게 성당이. 뭔가 그 흔한 그런 느낌이 아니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원래 잘 안 들어가는데 궁금하긴 하네요. 근데 머리에 뭐 두르고 들어가야 되나? 반바지 입고 들어가도 되나? 막 이런 게 신경 쓰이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가는데 안 되네요. 보고만 오겠습니다. 뭔가 성스러운 느낌 난다. 이래서 제가 잘 안 들어가요. 이 느낌이, 분위기가 너무 무거워서 나는. 여기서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 컵? Cup how much?
One
아, one pistachio? 초콜릿. 오케이. 이백사십. 여기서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집 피스타치오 찐이다. 이거지, 이거지. 음, 아이스크림을 순식간에 해치웠고요. 이제 여기 세계에서 제일 큰 정교회에 갑니다. 발칸, 아, 발칸에서 제일 컸나? 발칸에서 제일 큰 정교회에 갑니다. 보입니다. 꽤 걸어왔는데요. 오, 규모가 크긴 크네. 조지아에서 봤던 그 정교회보다 큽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가? 와, 크긴 크다. 우와.
여기가 정문이고 여기 이렇게 밖에서 초 이렇게 피우는 게 있네요. 밑에가 다 초, 초가 다 녹아가지고 신기하다. 물 같아 약간. 어디 뭐 먹으러 가기도 귀찮고 그냥 마트에서 간단하게 오늘을 해결하겠습니다. 물가 얼만지 한번 봅시다. 이 정도 한다는 거겠죠? 오, 팔 맞는 것 같아요. 오십구면 진짜 싸다. 여기 고기 파는데 고기 진짜 싸더라고요. 삼겹살 일 킬로그램에 칠천 원 정도예요. 여기 있다. 뭐야, 오백구십구. 초코우유도 살까? 구십구래요. 하나 캐도. 되게 장수 막걸리처럼 생겼다. 이게 딸기우유처럼 보이는데 그냥 요거트예요. 무당. 요거 하나 사서 내일 고추장 파스타 해 먹어야겠다. 한 천이백 원 정도 하는 거. 계란 싼 게 열 개 이백육십구네요. 물 여기 있다. 오십사 예로 사야지 뭐. 술도 엄청 저렴해요. 제일 싼 게 팔십사, 팔십이다. 엄청 저렴하죠. 어머, 이건 뭐야? 무궁화 이거 뭐야? 대박. 맥주네. 이렇게 장을 봤습니다. 복숭아 세 개에 오십구 점 이, 칠백삼십 원, 구백 원. 진짜 싸다. 조지아에서도 바나나는 비쌌거든요. 다음 날이고요. 오늘은 고추장 파스타 해 먹으려고 장을 보러 갔는데 양파 한 개랑 양갱이 다섯 개에서 오백 원. 엄청 저렴하다. 사가지고 다 완성했습니다. 라면 스프가 남아가지고 그거 좀 넣었거든요. 내가 한 파스타 중 제일 맛있다. 역시 엠에스지.
아마 내일 하루를 더 연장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뽑아놓은 돈을 다 못 써가지고 연장해야 돼. 다음 날이고요. 여기 커피를 사람들이 많이 마시길래 스타벅스 말고 커피 가격은 얼마만큼 나오는지 한번 가보려고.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커피를 많이 마시고 있어요. 여기 괜찮은데? 어, 스타벅스가 이백칠십이었으니까 뭔데 여기? 더 비싸. 스타벅스가 사람이 많은 이유가 있었네. 에스프레소 이백삼십오, 마키아토. 아, 여긴 항상 근데 커피 줄 때 이렇게 물을 주더라고요. 우와, 이거 너무 귀여운데? 생각보다 가볍네. 이 설탕 가져갑니다. 요리할 때 하나씩 넣으면 좋아요. 설탕은 안 사요, 따로. 여기서 좀 여유를 즐기다가 사부작사부작 돌아다닐게요. 저렴하면서 맛있는 곳을 찾았거든요. 어제 잠깐 갔던 중식당에 한 칠천 원, 팔천 원 정도에 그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여기 추천합니다, 진짜. 누가 봐도 중식당. Hello. <laughs> 아, small one, please. For here. 어, 오케이. 밥을 한번 먹어. 랑 됐어. <laughs> 모르겠다. 엄청. 오늘은 밥이. 이게 진짜 존 맛있어. 존 맛있어. 감사합니다. 삼시세끼 가능. 닭강정 맛. 복숭아다. 납작복숭아 사가야지. 육십팔 디나리. 저렴 저렴. 백. 파스타만큼 쌀이 저렴하더라고요. 응. 오렌지도 좀. 어. 칠십일인데?
천 원도 안 해. 오렌지 두 개랑 나포 두 개랑 휴지 샀어요. 이렇게 저는 세르비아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면 이제 또 다른 나라로 가거든요. 도시 자체가 생각보다 큼직큼직하고 유럽 느낌이 좀 낭낭하게 나는 그런 것 같아요. 건물들도 예쁘고 또 거리들도 예쁘고 시원시원한 느낌입니다. 되게 그 자그레브와 유사하다는 느낌을 받았고 자그레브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아무튼 물가는 크로아티아 자그레브보다 훨씬 저렴하죠. 이렇게 과일들도 저렴해서 일단 비타민 섭취를 좀 하고 가야겠습니다. 호스텔 가서 과일 씻어 먹고 오늘 하루는 마무리할 거예요. 세르비아에 어쩌다 보니 오 일, 육 일 정도 머물렀는데 동유럽 좀 저렴한 곳에서 숨 돌리고 이제 점점 비싼 서유럽 쪽으로 가겠습니다. 아찔하네요, 벌써부터. 그러면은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